Buongiorno ragazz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선생님 실비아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pagina trentacinque 삼십오 페이지인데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정관사 일반적인 경우 봤습니다. 남성 단수 정관사는 il, 복수는 i, 여성 단수 정관사는 la, 복수는 le입니다. 그래서 책 한 권 libro인데요. 우리 그 책 하면 il libro, il libro. 그 책들 i libri, i libri 이렇게 되면서 자, casa로 넘어가겠습니다. 집이죠. 그 집은요. La casa, la casa. 그 집들 le case, le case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관사 이렇게 되고요. 자, 오늘도 역시 정관사인데 정관사 예외를 살펴본다고 했습니다. 자, 정관사 표를 보면 가운데가 좀 넓어요. 넓은데 요걸 제가 지난 시간에 다뤄드리지 않았죠. 자, 이게 예외 사항인데요. 남성 정관사의 경우 예외적인 경우가 하나 있습니다. 이제 일반적으로는 il과 i를 사용하는데 우리 예외적으로 lo와 우리 복수형은 gli입니다. 자, 스펠링 G L I 그러니까 G L E인데요. Gli가 바로 남성 복수 정관사, 남성 복수 정관사인데 예외 정관사입니다. 그래서 lo와 gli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대부분은 il과 i를 사용하는데 예외적으로 lo와 gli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크게 세 가지 그룹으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가 S 플러스 자음. 그러니까 우리 명사가요, 알파벳 S 그리고 뒤에 바로 자음이 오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학생이라는 단어 있죠? 우리 남학생 studente, studente. 자, 여러분들 S 다음에 T가 바로 왔죠? st, st, studente. 요런 단어들은 정관사 사용할 때요, 남성 정관사 사용할 때 lo를 사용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이하죠? 자, 여러분들 lo studente라고 외워주시고 또 다른 단어 한번 볼까요? 자, 우리 st, sp, sk 뭐 이런 경우뿐만 아니라 우리 미끄럼틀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scivolo인데요. 스펠링이 S C I V O L O가 됩니다. S C I 우리 쉬라는 발음 낸다고 한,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쉬라는 발음인데요. 여러분들 이거 scivolo입니다. 시볼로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볼로 아니고 scivolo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무튼간에 S C I로 시작했잖아요. S 다음에 바로 자음이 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lo scivolo, lo scivolo 미끄럼틀입니다. 그 미끄럼틀 lo scivolo, lo scivolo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그런데 S로 시작한다고 다 lo 아닙니다. 예를 들면은 우리 태양이라는 단어 있죠? Sole, Sole. 요것도 에로 끝나는데 남성 단수 명사거든요. 그래서 sole는요, S 다음에 O가 왔잖아요. 모음이 왔잖아요. 이런 경우는 il sole지 lo sole 아닙니다. 아, 당장 가곡 제목만 해도 O sole mio인데, 자, 여러분들 sole, il sole입니다. Sole, sole 절대 안 까먹으시겠죠, 그렇죠? 자, il sole인데 예외적으로 우리 S 플러스 자음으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우리 lo라는 정관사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lo studente 그리고 lo scivolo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이 Z입니다. Z로 시작하는 명사인 경우에는 lo 정관사를 사용해야 되는데요. 대표적으로 우리 동물원이죠, 동물원. 동물원 우리 영어로 zoo죠. Zoo. 같은 스펠링으로 우리 이탈리아어로 읽으면 zoo입니다. Zoo. Zoo. 그래서 그 동물원 하면요, lo zoo, lo zoo라고 합니다. 같은 Z로 시작하는 단어 중에 또 많이 사용하는 게 배낭이죠. 그죠? 그게 바로 zaino, zaino 요게 될 텐데 이 z, z로 시작했기 때문에 정관사 또 lo zaino, lo zaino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그 외에도 B N, B S, G N, 뭐 Y, 뭐 이런 식으로 뭐 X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좀 특이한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단어들 있죠. 그런 것도 대부분 또 lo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룹이 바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명사인데요. 여기 책에는 모음 앞이라고 해서 L apostrophe 그냥 이렇게만 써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L apostrophe가요, 사실 정관사 lo를 축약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남성 친구를 amico라고 하는데요. 아, 아, amico 모음 아로 시작했네요. 자, lo amico라고 하면 여러분들 lo의 오와 amico의 아가 지금 모음과 모음이 이제 부딪히죠. 이탈리아 사람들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모음과 모음이 부딪히는 우리 단수 명사인 경우에는요, 대부분 이제 또 간추려 주게 되는데, 그래서 lo amico에서 lo에 우리 모음 오가 져서요, l'amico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그 남성 친구 l'amico, l'amico, l'amico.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정관사 lo 사용하는 경우 세 가지 있다고 했습니다. 자, 첫 번째 S 플러스 자음으로 시작하는 경우, 그래서 lo studente 그리고 lo scivolo 했고요. 자, 그 다음에 Z로 시작하는 경우에서 lo zoo, lo zaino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모음 앞에서 우리 lo 사용하기로 했는데 모음 앞에서는 또 L apostrofo로 해서 우리 그 남성 친구 l'amico, l'amico라고 하기로 했었죠. 자, 그래서 우리 단수의 경우 lo를 사용하고요. 우리 복수의 경우에는요, 또 gli를 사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lo studente 그 남학생이었는데요. 그 남학생들 하면요, 그렇죠? Gli studenti, gli studenti. 자, 그 다음에 lo scivolo 그 미끄럼틀이죠. 자, 그 미끄럼틀들 gli scivoli, Gli scivoli. 그 다음에 우리 그 배낭 있죠? Lo zaino. 그 배낭들은요. Gli zaini. Gli zaini. 자, 그 다음에 남성 친구 있었어요. 그게 바로 l'amico였는데요. 자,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그래서 lo amico는 우리 모음과 모음이 겹쳐서 l'amico가 된다고 했는데요. 우리 gli amici가 되겠죠, 여러분들. Amici입니다. 남성 친구들은요. 자, gli amici가 될 텐데요. 분명히 gli의 마지막 모음이 I, 그러니까 이가 되겠고 amici도 우리 모음 아로 시작하는데 그래서 gl'amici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복수의 경우에는요. 결코 결코 간추릴 수가 없습니다. 절대 간추리셔서는 안 돼요. 정관사뿐만 아니라 나중에 뭐 직접 목적격 대명사 뭐 이런 거 가셔서도요. 우리 이제 이런 복수, 단수 명사의 경우 우리 모음과 모음이 이렇게 겹쳐서 간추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때 가서도. 근데 그때 가서도요. 복수의 경우에는 결코 간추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남성 친구들도요. Gli amici라고 하셔야 돼요. Gl'amici 이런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남성 친구들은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Gli amici, gli amici 이렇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그래서 lo와 gli를 사용하는 경우 이제 남성의 경우에만 사용하는 거지 여성의 경우에 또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학생이 뭐예요? 그쵸? Studentessa. 자, 맞추신 분들은 정말 잘하셨어요. 자, studentessa라고 하는데 이 친구 정관사 어떻게 될까요? 자, st로 시작하지만 여성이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la입니다. 여성은 예외가 없어요. 그냥 la studentessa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그럼 여성, 여성 학생들은요? 그렇죠? Le studentesse, le studentesse 이렇게 하면 되겠죠. 남성의 경우에만 예외적으로 lo와 gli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여성도 주의하셔야 될 때가 있어요. 바로 모음으로 시작하는 단어인데요. 자, 여러분들 여성 친구는 어떻게 될까요? 저 남성 친구가 amico였으니까 이 오로 끝나는 사람 명사이기 때문에 여성 친구는 amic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로 시작하는 단수 명사죠. La amica가 될 텐데 아, 아 모음이 겹치네 또. 그래서 이때도 l'amica, l'amica, l'amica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반드시 모음으로 시작하는 그냥 단수 명사인 경우에는요. 정관사 붙일 때 그냥 L apostrofo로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성이건 여성이건 상관없이 l'amico, l'amica 이렇게 함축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성 친구가 l'amica가 되는데요. 자, 여성 친구들은 어떻게 될까요? 네, 여러분들 amico는 amici가 됐어요. 근데 amica는요. 또 무슨 변덕인지 amiche가 돼요. 특이하죠? 우리 amiche라고 하면 또 스페링 주의하셔야 되죠.
자, A M I C H E입니다. C H E 느껴지시나요? 여러분들 깨 발음, 까체치꼬꾸에서 깨끼 하려면 우리 아까 사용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우리 amiche 할 때 아까 사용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 자, 중요한 거 amico, amici, amica, amiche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성 친구들은 le amiche가 될 텐데요. 또 중요한 단어가 또 여기 있네요. 자, 대학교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università. 이 친구죠. 들어봤죠? 우리 악센트 공부할 때 맨 마지막 모음에 악센트가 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università. 자, 여러분들 università한테 또 정관사 넣으면 뭐가 될까요? 자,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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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iversità 여러분들. 자, 모음으로 시작하죠. 그래서 l'università, l'università 라고 외워주시는 게 좋은데 여러분들 맨 마지막 모음에 악센트가 온다고 했습니다. 대학교들 어떻게 될까요? 그 대학교들. 네, 여러분들 맞추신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Le università죠. 마지막 모음에 악센트가 오는 경우에는 절대 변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정관사만 변한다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대학교 들려. 그 대학교들 le università, le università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관사 예외, 그래서 lo와 gli 살펴봤고요. 그 예외 사용하는 경우 세 가지 안 까먹으셨죠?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 세 가지까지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Ciao ciao, ci vediamo.